간만에 다시 서부의 세계로 돌아왔게 되었네요. 시원한 강가에서 시작한 아서. 왠지 모르겠으나 두통을 호소하고 있군요. 아무튼 일단 좀 로치를 탑승하고 다음 캐스트를 향해 나가봅시다. 사람이인데 뭔가 캐스트가 발생했군요. 왠지 모르겠으나 동물로 덫에 걸린 사람이. 울부짖고 있는데 사냥꾼이 자신의 덫에 걸린 것 같죠? 일단 인사부터 해줍니다 인사를 받아줄 상황이 아닌 건 확실하죠 사냥꾼이기는 하지만 자신의 도구에게 죽는 것만큼 멍청해 보이는 죽음은 없기 때문에 뽑아주시다 그리고 꼭이 덫에 설치한 사람이 이 사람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도 바로 붕대로 감싸는군요 데일이 있습니다 일단 위스키도 하나 주죠 힘들어 보이니까 피도 많이 흘렸고 저걸 마심으로써 도움이 될 겁니다 가방에서 뭔가 쓸만한 걸 가져가라고 하는데 라이프를 안 쓰는데 라이프 탄약만 주는군요 근데 좀 쉬었다가 알아서 가겠죠? 그 사이에 밤이 됐습니다 근데 이거 달이 너무 밝은 건지 딱히 등불이 없어도 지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될 만큼의 어둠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당당하게 인사하면서 지다갑시다뭐 강아지도 있고 무덥불도 있고 기타도 치고 있고 인사를 하면 다들 받아줍니다 뭐죠? 딱히 큰 이벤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아이템을 팔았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나? 뭐죠? 플레이의 최근 범죄 때문에 임무를 진행할 수 없답니다 뭐 돌아다니면서 다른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현상금 수치가 주로 되겠죠 근데 또 거리가 멀어지니까 게스트가 활성화 됐다고 나오고 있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저기 또 밤에 날시를 즐기고 있는 사람이 있어보여요 오 말도 안 자가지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모션이 있군요 아무튼 뭔가 바빠 보이는 사람이 있군요 이거 느낌이 소금을 만드는 건가요? 사금을 채취하는 건가? 아 사금을 채취하고 있는 사람이네요 미리 도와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화를 내네요. 그래도 열심히 헛된 희망을 품고 금을 채취하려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짠합니다. 도치도 안 자고 아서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호제와 뭔가 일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낚시를 하면서 왔던 그 정부의 요원들에게. 캠프 위치를 발각한 것 같으니까 이제 슬슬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장소로 터전을 옮기려고 하고 있죠 마이카가 좀 숨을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줬고 그 하천 근처를 정찰해 보이고 이동할 생각이죠 결국에 또 만만한 찰스를 끌고 가네요 투베리 하천으로 가서 근처에서 뭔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장소가 있는지 확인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보안관과 코너의 부하들을 너무 많이 죽여가지고 더 이상 이곳에서 살 수가 없었죠. 그때 너무 도심지 한복판에서 총질을 하는 바람에 일이 되었죠. 찰스는 이 도망자 신세가 과연 언제까지 될지 궁금해하는 눈치인데. 사실상 이게 언제까지 신세가 지속될지는 덕치만 알고 있을 겁니다 왜냐면 덕치는 계속해서 계속 큰돈을 벌고 싶어하고 그 수단은 결국에는 보안관과 접대하는 행동일 수밖에 없으니까 말입니다 캠프의 안을 살펴봐도 분명 조명도 켜져 있고 문닥불도 아직 연기가 나는 것이 얼마 안된것 같은데 총을 들고 있는 부인의 빨간 나죠. 근데 이들의 가족의 아버지가 무례한 일당들에게 납치를 당한 상황이었고 찰스는 이 일을 도와주고자 합니다. 이렇게 등장하는 인물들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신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마음대로 선택지를 바꾸고 일을 쓰는 없을 것 같아요. John said he was g 을 i n g back to the a u c 가버리네요 일단 풀어주고 근데 갑자기 독일어로 모든 것은 함정이었다고 말합니다 바로 권총을 꺼내서 아 이제 이렇게 큐로 조 큐로 이렇게 할수 있다는 소리네요. 그리고 여기가 터가 좋으니까 찰스는 더치에게 이동해서 이쪽으로 다시 새로운 터전을 삼을 생각이죠. 정찬민을 그의 가족에게 데려다 데려다 줄아네요좀 마을에 두 명이 탈수 있겠죠? 어, 나왔위험 명이 계속 칼을 꺼내고 있어. 와, 그리고 보상으로 금덩이를 하나 챙겨주는데요. 아무리 골드러시가 많았던 그 시기였지만, 저 정도 금이면은 그 당시에도 분명 매우 값비싼 측에 속하는 보석일 겁니다. 그리고 더치도 자신들의 파티원들을 끌고 새로운 터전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뭐 물을 얻을 수 있는 곳도 근처에 있고 나쁘지 않은 지역이죠. 이렇게 채터 3편이 시작됩니다. 바로 앞에 강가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시원한 물로 세수를 하고 시작할 수가 있게 되었죠. 바로 앞에 강이 있는데 덫치는 사실상 나씨가 중요하다기보다는 호재와 함께 침묵을 다지는 것을 중점이 기에좀 멀리 있는 나시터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죠 덫치는 최대한 많은 돈을 단기간에 모은 다음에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간다고 하는데 아서는 과연 이 더치 일행이 아무도 모르는 장소를 찾을 수 있을지 살짝 걱정되는 눈치입니다. 그렇게 나시토로 이동을 하던 중에 앞에서 죄수들을 호송하고 있는 병원관들을 만납니다. 게다가 그 범죄자 중에 한 명은 더치가 알고 있는 인물이었고 어떻게든 이들을 풀어주고자 하고있습니다. 도망가기 시작하죠. 바로 앞에 지나가고 있던 기차를 타고 말입니다. 기차가 속도를 더 받기 전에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지선 코스가 나오면은 더 이상은 추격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저 앞에 있는 앤더슨 일단 한 마리는 도발을 하다가 뚝배기가 날아가게 되었군요. 그래도 이번에는 타이밍을 잘 맞춰가지고 바로 그냥 주먹으로 뭐 위험합니다. 중구마 칼을 쓰고 아서도 칼을 꺼낼까 했는데 칼이 안 꺼내져요. 어차피 또 죽일 수는 없으니까 이거 참 난감하네요. 그래도 다행이라면은 몇번 때리니까 칼을 놓쳤군요. 로치의 트렁크에 번지자를 넣고, 보안관은 자신의 사무실까지 옮겨질 것을 부탁하죠. 그리고 이동하면서 이곳의 대지주라고 할까 가문에 대한 이야기도 해줍니다. 바로 그레이 가문이었죠. 이곳 로도스는 그레이 가문이 사실상 영역을 행사하는 마을 도시였고, 이 근처에 자리잡고 있는 더치일행은이 가문을 이용해서 돈을 벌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레이 가문과 적대적인 다른 집단도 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이두 개의 양속적인 관계를 차로 이용하면 양쪽에서 돈을 빨아먹을 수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은 그 발렌타인 마을과 다르게, 도로의 상태가 질퍽거리지 않는다는 점이죠 도망간 번제자들을 한 마리 잡아온 대신에 더치의 동료 한 마리를 불어 주게 되었습니다 낚시를 안 해서 좋을 줄 알았는데 다시 낚시를 하자고 꼬시네요 아 이거 상사들에게 잘 보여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쉬지만 낚시를 가야 됩니다. 낚시터까지 어, 이동하면서 트레럴리와 더치 두 명의 관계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좀 전신사납지만 어찌어찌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큰데요. 1.95kg의 작은 이 뱃스입니다. 살이 바슬바슬해 굽거나 튀겨 먹으면 암컷시스코프보다 크게 자라죠. 귀뚜라미를 좋아한답니다. 이한말을 챙겨갑시다. 와호가 너무합니다. 저는 맨 처음에 빌린다고 해서 다시 돌려줄 줄 알았는데 그냥 챙기자고 하네요. 그리고 말은 어쩌지라는 물음에. 알아서 돌아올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더치는 갑자기 모든 것은 잘 풀릴 거라는 말을 하면서 아주 자신감이 넘치는 표정이군요 쉐이디는 갑자기 칼을 꺼내들고 피어슨도 갑자기 칼을 꺼내들고 세이디는 계속 캠프에 앉아서 채소를 써는 일들이 답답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뭔가 불만도 많죠. 자신은 총이나 칼도 잘줄알아서 사냥하는데 문제 없다고 말하면서 아주 호전적인 성격으로 변해버린 그녀였습니다. 잠시나마 캠프 밖에서 나가서 바람을 쐴수 있다는 것에 만족하며 아서와 함께 일단 이동하죠.